전입신고 안 되는 집은요, 우선 계약을 안 하는 게 여러분 정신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. 이게 문제가 안 될 수 있고 여러 가지 그냥 스무스하게 끝날 수 있는데요, 안 하는 게 이 여러 가지 확률과 내가 이로 인한 스트레스를 생각하면 계약 안 하는 게 나아요. 이런 경우 대다수 뭐냐면요, 건물의 용도가 주거용이 아니야. 그러니까 불법으로 막 옥상 같은 거 증축했어. 그럼 이 층 증축이야. 이렇게 증축되거나 개조된 건물이 아닌 이상 전입신고가 원칙적으로 안 되는 집은요, 법적으로 있을 수가 없습니다. 보증금이 백만 원이든 오십만 원이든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? 전입신고를 해야 최소한의 보호를 받을 수 있는데 이걸 안 했다가 문제 생기면 이 변호사한테 도움 청하러 와도요, 저희가 해줄 수 있는 게 없습니다. 왜냐? 법의 테두리거든요, 이거는.
전입신고가 왜 안 된다고 부동산에서 얘기하냐 하면은, 집주인이 해당 오피스텔을 분양받으면서 부가세 환급 혜택을 보려고 오피스텔을 업무용으로 취득한 상태인데, 만약 누군가 그 집에 전입신고를 해버리면 용도와 다른 목적으로 사용하는 거잖아요. 그럼 환급받은 부가세를 다시 내야 되기 때문에 전입신고 안 하는 대신에 다른 집에 비해서 저렴한 조건으로 임대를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